예전부터 해보고 싶었던 게임인데 솔직히 무슨 게임인지 잘 몰라. 그냥 해보고 싶었어요. 낚시꾼 모집. 아, 저 구인글을 보고 간 건가 봐. 뭐야? 다 초댔는데? <laughs> 아니, 못 쳐서? 안 이뻐졌어? <laughs> 아, 이거 그래픽 이쁘잖아. 오, 그럴듯하다. 햇살이 눈꺼풀 사이로 스며듭니다. 바닥은 차갑게 느껴. 오, 되게 이런 진행이구나. 오, 출항. 오, 신기하다. 출항하면 되나봐. 어, 뭐야? 오, 뭐야? 내가 조종하는 거네? 오, 가자. 어장으로 이동하세요. 아, 이거구나. F. 오, 신기하다. 오, 신기해. 지금. 아, 이런 식이구나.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망치 고등어. 어, 신기하다. 여기서 해보자. 거센다다. 응! 아! 어, 쉽지 않은데? 오! 오, 짱 커. 이거 테트리스야? 이거 테트리스인데 완전? 어? 뭐야? 오, 월척이래. 28cm. 월척은 이렇게 금색으로 나오나봐. 이거 얼마야? 6달러? 월척. 어, 월척은 2배구나 가격이. 대구. 와, 아니 대구가 개비싸네. 뭐야? 대구가 엄청 비싸다. 가자. 좀 멀리 가볼까 이번에? 오, 우와, 우와. 저거 뭐야? 저거 뭐 있어. 이거 뭐야? 편지가 있는데? 아이템 수집. 뭐야 이게? 메시지. 아, 내가 얻은 게 이거구나. 어제 큰 골마을 뒤쪽에 얕은 곳에서 경미한 사고가 있었다. 미신을 그렇게 맹신하는 사람인 줄 몰랐다. 8월 21일. 안김이 기타에서 놓치면 공포심이 증가합니다. 밝은 등불과 수면은 공포심을 줄여줍니다. 공포심이 어디 있어? 공포심? 공포심이 어디에 나오는 거지? 아, 이게 눈이 공포심이야? 올라가고 있는 거야 지금? 어어어, 뭐야, 뭔데? 잠깐만요, 이상해. 어어, 왜 이래 이거? 아, 잘못했어요. 들어갈게요. 뭐, 뭐야? 뭐야? 어어, 방금 뭐 나온 거야? 뭐 나왔는데? 눈이 커졌어. 엄청 무섭나봐. 메시지. 20일. 여기 있다. 신혼여행 둘째 날 아침이다. 첫날은 좋았다. 화려한 개명식도 모두 치렀다. 결혼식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았다. 이러고 나서 경미한 사고가 있었다. 신혼여행 온 부부가 남자가 되게 미신을 믿는 사람인가봐. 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놀래라. 아, <laughs> 놀래라. 뭔데 이거? 뭐야 이게? 만물시 대구? 나 순간 내 마우스 얘가 붙어있어가지고 너무 놀랬어. 그래서 순간 이렇게 흔들어가지고 뗄라고 했던 거 알아? 어, 뭐야 하면서 떨어져 하면서 막 징그러워가지고. 눈은 큰 존재에게서 빌려왔지만 두뇌에서 그걸 모두 처리하지는 못합니다. 그리고는 배에서 작은 천 조각을 꺼내 카운터에 펼쳐놓습니다. 정교한 무늬의 손수건입니다. 잃어버린 유물들을 찾아서 내게다 가져오면 상상도 못할 만한 보상을 준대. 반지, 목걸이, 시계, 뮤직박스 열쇠래. 뮤직박스는 뭐야?
뭔데? 아, 나 돌연변이 나올 때마다 너무 너무 놀래. 꿈틀꿈틀한 혹덩어리가 뒤틀거리며 비늘 아래로 몸을 끌어당깁니다. 이런 모습으로 얼마나 오래 살 수 있었을까요? 오, 징그러워. 오, 오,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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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가시장어. 날카로운 각도로 부러진 척추가 구부러져 있으며 복수심에 가득 찬 이빨을 내보입니다. 예, 한 마리 잡았으면 됐어. 가자. 저거 뭐야? 반짝반짝 저거 뭐지? 이거 보여? 이거 뭐야? 이건 뭐지? 우와, 이거 뭐야? 이거 못 참지? 우우, 뭐야? 번니난 오징어. 오, 징그러. 오, 뭔데? 마법사야? <laughs> 어? 신속! 오, 신속은 엔진의 속도를 더하지만 공포심과 엔진 발열이 증가한대. 얼마나 빨라지나 한번 볼까? 떠볼까? 간다. 야! 아니, 별로 안 빠른데? 이게 왜 빠른 거지? 어어, 돌연변이, 돌연변이. 별로 안 빠른데? 내 예상이 아닌데? 으악! 으악! 징그러워. 뭐야 이거. 눈알 많은 고등어. 아가미판이 여러 개의 눈알로 뒤덮여 있습니다. 남아도는 눈알은 필요 이상으로 주변을 미친듯이 살핍니다. 모든 눈이 당신을 꿰뚫어 본대. 어, 개징그러워. 뭐야 저거. 어, 저기 배 있다, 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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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거. 당신 뭐야? 뭐야 이거? 어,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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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잠깐만요. 오, 잠깐만요. 뭔데 뭔데 뭔데? 뭐야? 개무서워요. 잠깐만요. 아! 뭐야? 누구세요? 아, 근데 착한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잠깐만, 개무서워. 가까이 가면 안 되는 것 같아. 오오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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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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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살려줘 살려줘. 어, 뭐야? 아니, 개무섭네? 뭐냐 저 고대 가오리는? 어, 뭐야 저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 이거 뭐야? 우와, 낚시인가? 잠깐만요. 잠깐만, 나 죽어가는데? 아, 잘못했어요. 아, 안돼 안돼 안돼. 아, 뭐야. 피곤해 보이는군. 아, 알아요 저도. 아, 뭐야. 아, 들어온 거야? 아, 얘가 들어온 거네. 떨어진 게 아니라 그 뭔가 괴물이 있었나봐. 살려줘요! 살려줘요, 할아버지. 저게 그 녀석인가? <laughs> 여기 들어가면 안 되나? 아, 낚싯대 나 뽀개졌어. 아, 오, 유압식 낚싯대. 좋다. 이 녀석 드디어 잡을 수 있다. 별로 안 어려운데? 오! 우와, 뭐야, 상어다. 왜 이렇게 커? <laughs> 이거 일단 팔고. 상어 얼마야? 와, 100원이야. 와, 미친. 와, 쳤네. 상어 100원이네. 다른 거 뭐 할 필요가 없는데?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이어서 하기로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